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데이지 크리스토둘루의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7가지 교육 미신입니다. 저자 데이지 크리스토둘루는 영국 워릭대학교에서 영문학을 전공하고 2년제 교사 양성과정인 Teach First 프로그램을 이수한 후 3년 동안 중학교에서 영어 교사로 근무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교육평가연구소 No More Marking의 교육본부장으로 근무하고 있으며 2017년 영국 교육계의 가장 영향력 있는 20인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저자는 21세기 학습자에게 필요한 사실적 지식, 학습평가가 실패하는 이유, 전통적인 교육이 창의성을 약화시키는가 등의 논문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책에서 나오는 7가지 교육 미신을 먼저 이야기하면 첫 번째, 지식보다 역량이 더 중요하다. 두 번째, 학생 주도의 수업이 효과적이다. 세 번째, 21세기는 새로운 교육을 요구한다. 네 번째, 인터넷에서 모든 것을 찾을 수 있다. 다섯 번째, 전이 가능한 역량을 가르쳐야 한다. 여섯 번째, 프로젝트와 체험활동이 최고의 학습법이다. 일곱 번째, 지식을 가르치는 것은 의식화 교육이다 라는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영국 학교 교육과정과 영국 왕립예술협회 교육과정, 저자가 영어 교사를 하면서 경험한 것 등을 사례로 들어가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믿고 무작정으로 따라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는 미신의 이론적인 배경과 왜 미신인지에 대해서 저자는 말하고 있으며 그럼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책은 각 미신별로 7개의 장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마지막에 역자 후기가 나옵니다. 그럼 첫 번째 미신인 지식보다 역량이 중요하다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 미신이 나오게 된 이론적 배경에는 루소, 듀이, 프레이리, 찰스 디킨스와 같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경험을 통한 학습이 크게 작용했다고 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학자들은 사실적 지식은 나쁜 것이고 그 외적인 경험으로 얻은 지식은 좋은 것으로 상대화시키며 사실적 지식은 의미, 이해, 추론, 의의, 상상력, 창의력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적 지식과 교과 내용을 습득하는 것 역시 교육 목표의 일부이고 사실적 지식을 배우는 것과 경험을 통해서 지식을 이해하는 것은 적대적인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미신이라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거나 경험을 할 때 관련된 배경 지식이 없으면 잘 배우지 못하고 관련된 배경 지식이 있으면 잘 배우고 경험을 통해서 더욱 역량을 발휘할 수 있듯 사실적 지식과 교과 과정에서 배우는 것들 역시 우리가 배경 지식을 쌓아가는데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식보다 역량이 중요한 것이 아닌 지식과 역량은 나선형 구조로 서로 얽혀있기 때문에 축적된 지식이 있어야 역량을 개발할 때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인지심리학자 다니얼 윌링햄에 따르면 지난 30년 동안 축적된 과학적 연구에서 나온 분명한 결론은 현상이나 사실에 대해 알고 있어야 잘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학생 주도의 수업이 효과적이다라는 두 번째 미신에서도 루소와 듀이, 프레이리의 이론이 나옵니다. 그들은 교사 주도 학습보다는 학생 주도 학습이 진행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교사 주도 학습은 학생들의 즐거움과 자발성을 박탈하고 수동적인 존재로 만들기에 비도덕적이며 전혀 의미가 없는 것들을 기억하게 만든다고 이야기하면서 효과적이지 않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컴브리아 대학교 피터 오븐스 교수가 말한 것처럼 대학생 중 3분의 1은 자기주도적 학습을 하기 어려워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교사의 수업과 지도는 꼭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알파벳은 A, B, C로 시작하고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 숫자는 1, 2, 3을 읽고 더하고 빼고 나누고 곱하는 것 등을 해야 하는 것들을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서는 발견하고 배우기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효율적인 지식 전달 수업이 되기 위해서 자기주도 학습도 중요하지만 교사의 수업 전달 방식을 개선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정보를 학습할 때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배경 지식이 있어야 하는데 그 배경 지식을 자기가 혼자 모두 공부하기에는 쉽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21세기는 새로운 교육을 요구한다는 미신입니다. 19세기 지식교육을 받은 학생들보다는 21세기 역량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우월한 직업을 갖게 되고 21세기는 정보 선택을 빠르고 정확하게 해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역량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지식교육보다는 역량교육인 문제 해결력, 비판력, 창의력, 의사소통 능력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례로 든 것은 왕립예술협회에서 21세기 필요한 5가지 핵심 역량을 개방적 사고의 교육과정의 구성 요소로 설정했으며 그것은 시민성, 학습, 정보관리, 인간관계, 상황관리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5가지 핵심 역량은 19세기에도 20세기에도 21세기에도 중요한 역량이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교육을 요구한다고 생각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아르키메데스가 부력의 원리를 2000년 동안 인정받고 있다는 것과 뉴턴의 법칙 역시 변함없이 남아있게 된다는 벤 골드에이커의 이야기처럼 새로운 발견은 기존의 발견을 기반으로 해서 나타나게 되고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창의성도 비판력도 문제 해결력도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근본적인 지식과 기능을 배워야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인터넷이 모든 것을 찾을 수 있다는 네 번째 미신은 우리가 방법을 아는 것과 무엇에 대해 아는 것을 이분법적인 사고로 보고 방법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미신이라고 합니다. 쉽게 예를 들면 한국전쟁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면 한국전쟁 자체도 중요한데 그 한국전쟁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찾는 방법만 중요하다고 계속 이야기하는 건데요. 한국 교육과정평가원과 비슷한 영국 교육연구단체 퓨처랩에서도 인터넷이 주된 탐구도구가 된 시대이기 때문에 정보의 출처를 해석하고 탐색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맞는 말이지만 학생들은 찾으려는 정보에 대한 배경 지식을 갖지 못하면 스스로 찾아내는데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그 정보를 찾는 방법조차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간과하면 안 되는데요. 교육학자 허씨는 사실적 지식 없이는 어린이들이 효과적으로 찾아서 배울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으며 야구를 좋아하는 학생은 야구에 대해 검색을 잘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은 검색만으로 지식을 알기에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일반 지식, 사실적 지식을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정보도 검색하고 인터넷에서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정보를 탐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전이 가능한 역량을 가르쳐야 한다는 미신인데요. 전이 가능한 역량은 학생들이 배워서 알게 된 것과 할 수 있게 된 것을 새롭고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도 옮겨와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역량입니다. 개인적으로 쉽게 풀어보자면 수학에서 사칙연산을 배우는 것을 가게에서 돈계산을 할 때 배운 지식으로 활용을 하는 것인데요.
영국에서는 대부분 전이 가능한 역량을 가르치는 것을 목표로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자는 이런 역량들을 가르친다고 해서 달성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인데요. 비판적 사고가 전이 가능한 역량이라고 예를 든다면 비판적 사고를 가르치기 위해서 지식 전달 교육 없이 그 비판적 사고만 배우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른 예로는 글을 잘 쓰는 역량을 배우기 위해서 기본적인 국어 과목에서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야 하고 독서를 통해서 많은 어휘를 획득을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지식보다 역량을 가르쳐야 한다는 미신에서도 나왔지만 지식과 역량은 상호 의존적이고 보완적이며 같이 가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식 없이 역량만 가르치는 것 자체가 저자가 봤을 때에는 목표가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우리나라에서도 화두인 프로젝트와 체험학습이 최고의 학습법이다라는 미신입니다. 프로젝트와 체험활동 수업은 실생활 문제에 접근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지만 교과 주입식 수업은 실생활 문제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차단시킨다는 이론적 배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실생활과 관련된 문제들을 교실에 가지고 와 과학자, 역사학자, 수학자처럼 생각할 수 있는 활동 과제를 제시해 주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과학자, 역사학자, 수학자처럼 생각할 수 있는 활동은 그 과목에 대해서 지식이 있어야 하고 관찰과 경험을 많이 해봐야 생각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교사가 설명하지 않고 필요한 지식을 이야기하지 않으면 각자 다른 배경 지식을 가진 학생들에게 불공평한 교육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미신은 지식을 가르치는 것은 의식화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지식의 선정과 전달은 정치적인 행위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지식을 가르친다는 것은 가치 중립적인 활동이 아니며 사회계층과 사회 권력과 밀접한 관련된 지식만 가르쳐서 학생들이 중립적으로 생각을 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이론적 배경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식 교육 자체를 축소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무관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야기해 줌으로써 민주주의와 평등에 관심을 갖게 하고 민주주의를 제대로 추구하고 원하는 세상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 세상에 대한 지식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런던대학교 경제학 교수 윌리엄 베버리지는 무지는 궁핍, 질병, 불결, 나태와 함께 5대 사회악 중 하나라고 했으며 무지는 독재자가 맹목적인 추종자들 속에서 키우는 사악한 잡초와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해 교육하는 것을 통해서 학생들이 세상을 비판적이고 제대로 바라보는 눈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 저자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저자는 교육은 사회를 변화시키는 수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역시 다양한 교육에 관한 책을 읽으면서 교육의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의 학생들이 자신들이 주도하는 세상이 되었을 때 가지고 있어야 하는 지식과 역량을 정확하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파악하고 그에 맞는 교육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더욱 가르치는 사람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배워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데이지 크리스토둘루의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7가지 교육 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